안녕하세요. 디자인씽킹 창의적 해결을 생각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오늘 강의하게 된 김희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디자인 thinking이라는 얘기들이 요즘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많이 들으셨을 건데, design thinking이라는 건 디자이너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창의적인 문제 해결들을 찾아가는 기법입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공감하고, 그리고 그 문제가 진짜 문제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생각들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프로토타입 만들어보고 진짠지 정말로 괜찮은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저랑 할 거는 해결책 찾기입니다. 즉 ideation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ideation의 팁들을 좀 오늘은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못하는 게 아마 이거일 거예요. 나는 창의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왠지 자신감이 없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근데 지금 이 순간에는 나는 창의적이다 라고 한번 믿어보시는 거예요. 믿든 안 믿든 그럴 능력이 있고요. 우리 환경에 대해서 우리는 관찰할 능력이 있고요. 심플하게 만들 능력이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솔루션을 찾아낼 능력이 있다라고 믿어보시는 겁니다. 아이디어 단계의 주요 목표는요, 창의력과 혁신을 사용하여 솔루션을 개발하는 겁니다. 디자인 thinking의 5가지 단계 중에서 ideation은 세 번째 단계에 해당됩니다. 그건 아이디어 생성에 집중하는 단계인데요. 진짜로 그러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넓혀보는 겁니다. 어떠한 생각들이 있지? 어떠한 해결책이 있지? 라고 한번 생각들을 해보시는 거죠. 그럼 ideation을 하기 위해서 창의적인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며 혹은 어떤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팁을 먼저 말씀을 해드릴게요. Ideation을 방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요, 비우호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예, 공간에 대한 얘기들이 한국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요. 현재까지는 굉장히 딱딱한 공간들이 많죠. 예, 회의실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러한 공간에서는 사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기가 힘듭니다. 표현의 자유와 생각의 유연성을 발휘하도록요, 개방적이고 또 평등하며 위협적이지 않은 환경들이 조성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닫힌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나쁜 아이디어는 때로 상상도 못할 좋은 아이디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한테서 먼저 이건 닫힌 마음으로 이건 나쁜 아이디어야, 이거는 뭐 안 좋은 아이디어일 거야, 이거는 예전에도 생각했던 걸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시죠. 예, 세 번째는요, 초반에 판단해 버리는 겁니다. 말 자르고, 아니 그거는 뭐 이런 거 같은데 라고 초반에 아니요 라고 얘기를 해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디자인 싱킹 할 때는 아니요라는 얘기들에 대해서 일단은 판단을 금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니요라는 얘기는 최대한 나중에. 그 다음은요. 그룹 안에서만 머물러 있기가 굉장히 ideation에 안 좋습니다. 집단을 벗어나셔야 됩니다. Out of box라는 얘기가 있죠. 집단의 규칙을 일단 벗어나 보시는 겁니다. 그 집단 안에 있으면 그 집단의 규칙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집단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한번 벗어나 보는 것, 혹은 집단 밖에 있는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는 것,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자인 사고는요, 결국 이런 겁니다. 장벽을 허무는 거예요. 나와 너를 경계짓는 것, 혹은 나는 안 돼, 너는 안 돼, 이 생각은 안 돼, 뭐는 안 돼, 우리만의 집단의 규칙이야 라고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장벽을 만들고요, 혁신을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사고는 장벽을 허물고 혁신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것, 그게 바로 디자인 사고입니다. Ideation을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는 많은 양을 내세요. 예, 먼저 많은 양을 내세요. 많은 양을 내지 않으면 그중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의 아이디어를 내고 그 아이디어가 100% 창의적이길 원하신다면 그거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판단은 유보하세요. 일단 접수하시는 거예요. 맞아, 그렇지만 이라고 얘기하시는 것 대신 맞아, 그리고 라고 한 가지 더 아이디어를 보태보세요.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요, 뒤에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충분하게 유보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것들을 한번 해봤으니까 그럼 어떤 식으로 효과적으로 ideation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 기법에 대한 팁을 말씀해 드릴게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있어요. 예, 많이들 아시죠? 예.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낼 때 다른 사람들하고 모여서 아이디어들을 마구 발산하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건 집단지성이 발휘되는 거죠. 그래서 비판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토론하도록 이건 냅두셔야 됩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예, 지적하시면 안 되고 비판하시면 안 되고 자유롭게 토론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brain dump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브레인스토밍하고 비슷한데요, 개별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포스트잇에 쓰고요. 그 다음에 그 쓰고 난 다음에 아이디어를 나누시는 거예요. 브레인스토밍과 약간 다르죠. 먼저 쓰시고 개별적으로 쓰시고 아이디어를 나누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brainwrite라고 해서 개개인의 아이디어를 씁니다. 그리고 그걸 넘겨줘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아이디어 밑에다가 또 씁니다. 그 다음에 또 넘기고요. 그렇게 몇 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거를 모은 뒤에 토론하는 겁니다. 이 효과는요, 내가 아이디어를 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받아서 그 아이디어에 덧붙여서 쓰고 이런 식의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brainwork는 종이를 넘기는 대신에 아이디어를 방에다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보면서 내 생각에 다른 사람의 생각들을 첨가하고요. 혹은 다른 사람의 생각에 내 생각들을 첨가하는 방법들입니다. 마지막은요. 전 이게 가장 사실은 흥미로운데요. Worst possible idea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최악의 아이디어만 고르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창의적인 생각이 매우 필요할 때나 혹은 토론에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기 조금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을 때 사용하기 좋은 팁입니다. 예, 최악의 아이디어만 고르면요. 내 아이디어가 어떠한 것이 나와도 사실은 약간 두려움이 없어져요. 예, 그렇죠. 그리고 좀 더 즐겁고 자신감 있게 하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기가 쉽겠죠. 근데 다만 나중에 돼서 이게 진짜로 창의적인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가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해볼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팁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디자인 싱킹이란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디자인 싱킹 중에서 5가지 프로세스 중에서 세 번째 프로세스, 그러니까 창의적인 아이디어, 창의적인 해결안을 구상하는 방법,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한 번만 드릴게요. 디자인 싱킹이 꼭 올바른 방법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디자인 싱킹이 갖고 있는 그 생각들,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진짜로 공감하고 그거에 대해서 진짜 문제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내고 그리고 프로토타입을 빠르게 해보고 테스트해보고, 예, 사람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디자인 싱킹 프로세스가 You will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정말 작아 보이지만 그 생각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기존에 생각해왔던 틀이 아닌 다른 생각들을 함으로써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 겁니다. 그거를 저도 믿지만 이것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믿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희진이었습니다.